삼 점을 받습니다. 이 발목 부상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좋은 모습 보여줬어요.
네, 지금 흔들리지 않고 최선을 다, 다 하고 있습니다.
네, 이어지는 무대는 세종고등학교 삼 학년 Song-E 선수의 볼 연기입니다.
네, 이 선수도 역시 볼을 잘하는 선수고요. 표현력이 아주 좋은 선수라서 볼에 잘 어울리는 선수입니다.
네, 독특한 동작으로 시작하네요.
네. 보시면 지금 Song-E 선수 굉장히 자신 있게 연기를 하고 있거든요.
네,
네, 선수들에게는 작년에 그런 부진이 굉장히 정말 좋은 기회가 됐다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듭니다.
그렇습니다. 일 년 동안 정말 얼마나 열심히 노력하고 칼을 갈았는지 연기에서부터 느껴져요.
네, 보이시죠?
네.
네. 지금 동작 하나하나마다 힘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죠. 아, 약간의 실수가 나왔습니다.
네. 아, 다리 길이 보세요.
네.
정말.
큰 신장을 굉장히 잘 활용하고 있는 모습이고요.
네.
작년에 비해서 굉장히 회전이 많이 좋아진 모습입니다.
지난번 대회에서 Song-E 선수의 유연성 부분을 조금 이렇게 강조를 하셨는데 어떤가요? 좀 많이 좋아진 것 같나요?
아, Song-E 선수가 조금 보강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유연성이거든요.
네.
네, 거기에 이제 예년보다는 많이 향상된 모습이고요.
음.
이제 근력이 붙으면서 자기 유연성을 충분히 잘 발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
지금 회전난도, 지금 피봇난도 자세 굉장히 좋아졌어요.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유연성을 조금 더 보강을 하면 점프 난도도 훨씬 좋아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.
네.
지금 마지막에 마임 동작 같은 동작으로 마무리했는데요.
네.
표현력이 좋은 Song-E 선수가 가능한 동작이겠죠.
그렇습니다. 자, 점수 난도 칠 점 구오영, 실시 팔 점 이, 십육 점 일오영 점을 받습니다.